퇴직을 앞둔 공무원들이 세금으로 해외여행을 가는 이른바 해외 공로연수가 여전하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올해도 대구의 삼백 명 가까운 공무원이 퇴직을 앞두고 공로연수를 떠날 예정입니다. 윤영균 기자입니다.
칠박 구일 동안 유럽의 온천과 크루즈 여행을 즐겼던 달서구의 퇴직 예정 공무원들에게 쓰인 세금은 한 명에 이백만 원입니다. 다른 구군 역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중구가 삼백칠십만 원으로 가장 많고 달성군 삼백만 원, 수성구 이백오십만 원, 동구 이백만 원, 남구도 백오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대구에서는 북구와 서구만 이 제도가 없습니다.
따로 그분들만 제가 그거 하는 건 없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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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들만 따로 하면 돈 상당히 많이 들거든요.
퇴직 직전 공무원에게 오십만 원짜리 국내 여행을 보내주던 서구는 국민권익위원회의 폐지 권고에 따라 이천십육 년 이 제도까지 없앴습니다.
권익위원회에서 이제 뭐 하지 말라 하는 거 저희들이 뭐 또 따라야 되는 입장이고 해서.
대구시 역시 퇴직을 앞둔 공무원 한 명당 삼백만 원씩 해외 공로연수비를 지원합니다. 올해만 백오십 명이 대상으로 예산 사억 오천만 원을 배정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지난 이천구 년부터 퇴직 예정 공무원의 선심성 해외여행을 금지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지금 금지된 상태거든요.
아, 예, 예.
네. 그래서 지금 대구에서는 뭐, 뭐 어떤 조례를 근거로 그렇게 가시는지 저는 아직 잘 파악을 못하고 있는데.
대구시는 대구뿐 아니라 부산과 인천 등 전국의 시도 열한 곳에서도 이 제도를 운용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조그만 언론이라든지 뭐 중앙정부의 관심이 그 모니터가 없어지면 또 슬그머니 부활하는 관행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법률적으로나 여러 가지 제도적으로 좀 이런 제도를 못 가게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구 전체에서 올해 세금으로 퇴직 해외여행을 떠나는 공무원은 이백육십여 명. 여기에 들어가는 세금은 칠억 원이 넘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영균입니다.